폴란드 주력사단 흑표 도입하고 싱글벙글. 18사단에 이어서 16사단도 흑표 수령. 폴란드 국방부는 흑표 전차는 세계 최강 수준의 기동성과 화력을 갖춘 최신형 전차로 폴란드군의 방어력을 크게 향상시킬 것이라고 평가했다. 이번 16사단의 흑표 전차 수령은 폴란드가 한국과 맺은 대규모 방산 계약의 일환이다. 폴란드는 지난 몇 년간 노후화된 러시아제 전차를 대체하기 위해 새로운 전차 도입을 추진해왔다. 처음에는 독일제 레오파드 2 전차나 미국의 M1 에이브럼스를 고려했지만 결국 한국의 흑표 전차가 가장 적합한 선택이라고 판단했다. 흑표 전차는 강력한 120mm 활강포와 최신형 사격 통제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으며 폴란드의 혹독한 기후에서도 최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개량이 이루어졌다. 특히 자동장전 시스템과 향상된 방호력을 갖추고 있어 기존 전차들보다 더 높은 생존성을 보장한다. 이러한 장점 덕분에 폴란드군은 흑표 전차에 대한 만족도가 매우 높은 것으로 전해졌다. 폴란드 국방 관계자는 18사단에서 운용 중인 흑표 전차의 성능을 확인한 후 16사단까지 배치하기로 결정했다 며 앞으로도 추가 도입을 적극 검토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로 인해 폴란드는 유럽에서 가장 현대적인 전차 전력을 구축한 국가 중 하나로 자리 잡게 되었다. 폴란드군이 흑표 전차를 대량으로 도입하는 이유 중 하나는 러시아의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서다. 최근 동유럽의 안보 상황이 불안정해지면서 폴란드는 국방력을 대폭 강화하는 정책을 추진하고 있다. 그 과정에서 신속한 생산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흑표 전차가 최적의 선택지가 된 것이다. 또한 폴란드는 단순히 흑표 전차를 수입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현지 생산과 기술 이전도 적극 추진하고 있다. 폴란드 방산업체들은 한국과 협력하여 흑표 전차의 일부 부품을 자체 생산하고 있으며 향후에는 완전한 현지 생산도 가능하도록 협의를 진행 중이다. 폴란드의 이 같은 행보는 유럽 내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폴란드가 흑표 전차를 성공적으로 도입하고 운용하면서 다른 유럽 국가들 역시 한국산 전차에 관심을 보이고 있기 때문이다. 실제로 체코, 루마니아 등 여러 국가가 흑표 전차의 성능을 면밀히 검토하고 있으며 추가 도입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한국의 방산업계는 폴란드와의 협력을 통해 유럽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확대할 계획이다. 이번 16사단 배치 완료를 계기로 추가 수출 및 기술 협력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질 전망이다.
결국 폴란드는 흑표 전차 도입을 통해 국방력을 대폭 강화하는 동시에 한국과의 방산협력을 더욱 긴밀히 이어가면서 유럽 내에서 새로운 군사강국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석종건 방위사업청, 방사청 장과 야책 시에비에라 폴란드 대통령실 국가안보실장이 비상계엄 선포 및 해제 이후 현대로템의 K2 전차 2차 수출 계약과 관련한 대화를 나눈 것으로 확인됐다. 방사청은 비상계엄 사태가 있었더라도 방산 수출에 적극 협력하겠다는 입장을 전했고, 시에비에라 안보실장도 긍정적인 답변을 내놓은 것으로 전해졌다. 11일 군 당국과 방산업계 등에 따르면 석 청장은 비상계엄 사태 직후인 지난 5일 시에비에라 안보실장과의 통화에서 방사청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K2 전차 수출을 지원할 예정이니 안심하길 바란다 고 설명한 것으로 전해졌다. 석 청장은 지난 9일 현지 시각에는 폴란드 현지에서 파베우 베이다 국방부 차관과 회동했다. 이 자리에서 석 청장은 국내 정치 상황이 방산협력에 영향이 없다는 점을 강조한 것으로 전해졌다. 방사청은 비상계엄이 해제된 지난 4일에도 수출사업 관련 회의를 정상적으로 진행했다. 각 방산협력국에서도 비상계엄 관련 문의는 없었다고 한다. 방사청은 주요 협력국의 국내 방산업체들의 활동도 평상시와 똑같이 진행되고 있다는 서한을 보내기도 했다. 방사청 관계자는 K2 전차 관련 수출 계약은 절차대로 진행되고 있다. 다른 사업도 마찬가지라고 말했다. K2 전차의 2차 수출 계약이 늦어지는 원인 중 하나로는 폴란드 국영방산업체 PGZ가 폴란드 정부에 KEPL, K2 폴란드 위 가격을 높게 제시한 점이 꼽힌다. PGZ 측은 폴란드 정부의 KEPL 생산을 위한 공장 건설과 군의 요구사항 등을 이유로 들며 가격을 높게 책정했고, 폴란드군은 가격을 낮추려는 입장이다. 양측은 올해 초부터 협상을 이어왔지만 여전히 타협점을 찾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다. K2 전차 2차 수출 계약은 현대로템 82,900원 검은색 위쪽 삼각형 3003.75% 과 폴란드 정부, 현대로템과 PGZ 등 두 갈래로 구성된다. 폴란드 정부와의 계약은 현대로템이 KEGF를 폴란드군에 납품하는 형태이고, PGZ와의 계약은 현대로템이 PGZ의 KEPL 위 기술 이전과 생산기지를 지원하는 것이 골자다.
PGZ와 폴란드 정부 간 협의가 끝나야 현대로템과 PGZ의 협상도 마무리되는 셈이다. 시간상 2차 수출 계약은 연내에는 어려울 것으로 전망된다. PGZ가 폴란드 정부에 제안한 금액은 현대로템의 제안보다 훨씬 높은 수준인 것으로 알려졌다. 한 방산업계 관계자는 현대로템과 PGZ는 기술 이전 생산기지 지원 관련 가격은 합리적인 금액으로 합의한 것으로 안다. 폴란드 내의 협상을 기다리는 상황이라고 말했다. 2. K2 흑표 전차. 심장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을까? K2 흑표. 대한민국 자주국방의 상징인가? 아니면 애물단지인가? 라는 질문은 K2 흑표 전차가 직면한 도전과 기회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K2 흑표 전차는 대한민국이 야심차게 개발한 차세대 주력 전차로 강력한 화력과 뛰어난 기동성을 자랑하며 대한민국의 국방력을 한 단계 끌어올릴 것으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그러나 K2 전차의 심장, 즉 파워팩, 엔진과 변속기의 조합, 문제가 끊임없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특히 변속기는 전차의 기동성과 신뢰성에 직결되는 핵심 부품이지만 국산 변속기의 내구성 부족 및 기술적 결함이 문제로 지적되면서 군과 방산업계의 큰 골칫거리가 되었습니다. 결국 초기 계획과 달리 독일산 변속기, RENK 제품을 병행 적용하는 방식으로 개발 방향이 수정되었고, 이 과정에서 국산 방위산업의 한계와 기술력 격차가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K2 전차 변속기 문제의 배경과 원인을 심층 분석하고 해결 방안을 모색하여 K2 전차가 진정한 흑표로 거듭날 수 있을지 전망해 보겠습니다. K2 전차의 파워팩은 전차의 심장과도 같은 역할을 합니다. 차량의 출력, 기동성, 내구성, 전투 지속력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로 K2 전차는 1500마력급 디젤 엔진을 기반으로 한 파워팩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이와 결합되는 변속기는 엔진의 출력을 적절하게 배분하고 조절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변속기의 품질과 성능은 전차의 가속력, 기동 안정성, 전장 적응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K2 전차 개발 과정에서 국산 변속기의 내구성이 기대 수준에 미치지 못하면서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고, 이는 군의 운용 능력뿐만 아니라 수출 경쟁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K2 전차의 국산 변속기는 군이 요구하는 최소 400시간 내구 테스트를 통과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테스트 과정에서 일부 변속기가 10시간 만에 고장이 발생하는 등 심각한 내구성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변속기 내부 기어 및 클러치 부품이 고온과 마찰로 인해 급격히 마모되었고 변속 반응 속도 저하 및 기계적 오작동이 발생했습니다. 변속 시 엔진 출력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 기동 중 출력 손실이 발생하는 문제도 있었습니다. 이는 전장 환경에서 전차가 제대로 기동하지 못하는 치명적인 결함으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방산업계는 엔진 및 변속기 기술을 빠르게 발전시키고 있지만 여전히 독일, 미국 등 선진국과 비교하면 오랜 기술 개발 경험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독일 RENK 사이 변속기는 레오파르트 2 전차에도 적용된 검증된 기술을 기반으로 제작된 반면 국산 변속기는 설계 최적화 및 내구성 확보 부족으로 신뢰성이 낮은 수준이었습니다. 특히 전자제어 시스템의 반응 속도 차이, 소재 내구성, 기계적 정밀성에서 독일산 변속기가 압도적으로 앞서 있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